짜란! 그냥 평범한 유-, 약 육천억 잉글랜드 팔 금입니다. 일단은 이렇게 잉글랜드 사 단계로 이제 능력치 플러스 사했다 골결과 김패스를 받습니다. 이게 다른 애들은 다 좋은데 캠벨이 역동작이 좀 심합니다. 그래도 몸싸움도 좋고 막을 때는 진짜 수비 잘하더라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캠벨 샷 벌볼까요? 속력은 빠른데 역동작이 아마 민멜 때문에 민첩성이 백십일이라서 이게 야, 어떻게 하면 플러스 팔을 받았는데 백십일이지? 수비 스탯은 끝내줍니다. 역시 캠벨이네요. 야, 이거 좀 기대되는데? 안드로스 타운젠드 약발 사했다가 키랑 몸무게도 괜찮고 심지어 감차 있고, 야, 이거 좀 기대되는데요? 근데 몸싸움이 살짝 약하네. 아, 램파드 씨, 모그 시즌 옛날 모그 시즌인데도 야, 중거리슛 백사십 찍힙니다. 플러스 십이 받을 맞돌인데? 이 친구 램, 램지가 원래 풀백이 아닌데 풀백에다 쓰시네요, 우리 주인분. 충분히 써도 될 것 같아요. 지금 육각형이네 이 친구가. 수비 스탯이 막 그렇게 좋은 건 아닌데. 픽포드, 야, 맞돌인데요? 써봅시다. 야, 루니 체감 개질입니다. 맛있어요. 루니는 저번에 맨유 할 때도 써봤는데 맛은 지금 처음 써보네요. 와, 키커 했어요. 키커 안 했으면 못 막았다 이거. 원 가비 수비 감사합니다. 아, 너무 급했다. 어디 와우, 맛있다. 오원 속도로 지정. 와, 이게 오원이지. 이야, 뒤에서 수비수 앞으로 침투해버리는 이게 속도로 찍어버리는 마이클 오원이다. 잉글랜드 오원이다. 야, 타운젠 램파드 왼발 슛. 가비 루니 좀 빤스. 오씨, 오케이, 막았노? 아, 잘못 쳤다. 아, 개꿀 따라지. <laughs> 어우, 맛있다. 맛있다. 와이. 나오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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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와, 침착하게 마무리하는 거 같죠? 이게 오원이니까 가능했어요. 캠벨. 아, 캠벨이 근접하지 않으니까 얘가 앞에 있으면 뒤로 오는 속도가 좀 느리다. 오원 줘버리기. 오원 마무리해버리기. 응, 개꿀 따라지. 얌. 플레이. 와, 캠벨 뭐야?
끊어, 끊어. 와, 기운젠드. 벌써 봐볼까? 기운젠드 받아줄래? 야, 씨. 올려줄래? 아, 야, 크로스는 좋았는데. 야, 야. 타운젠드, 타운젠드. 아, 야, 너무 늦게 줬다, 내가. 어디? 오! 와우. 야, 이게 바로 잉글랜드의 프디. 와, 잠깐만. 오, 됐다. 루니. 어우, 야, 픽포드 나이스 선방. 반스 형님 받으십시오. 그럴 것 같지? 어, 이 새끼가. 램파드. 유지를 크로스가 백이십삼밖에 안 되네? 근데 좋다. 잘 가세요, 잘 가세요. 야야, 보여주려고 그랬는데. 와, 캠벨. 아, 달려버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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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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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캠벨. 여러분 모르셨겠지만 캠벨은 사실 공격수입니다. 캠벨은 사실 패스마스터. 이건 약간 캠벨의 어시라고 봐도 되지 않나. 따줘. 아, 안돼, 안돼. 와, 이게 큰일 날 뻔했네. 큰일 날. 아, fucking 스티븐 제라드. Fucking 스티븐 제라드. 에이, 루니. 야, 좀 봤어요. 움직임 미쳤다. 아, 와, 씨, 존나 뭐야? 어, 말도 안 되는 거 본 것 같은데. 걷다가 맞춰봐. 아, 아. 아, 나 그걸 못 넣습니까, 형님? 와, 이걸 막으십니까? 그걸 막냐? 야. 일단은 이렇게 해서 잉글랜드 팔금 스쿼드 써봤습니다. 솔직히 급여 이백육십도 못 채웠고 이백사십일인데, 이야, 맛있어. 존나 맛있어 그냥. 한 줄 평? 맛있습니다, 솔직하게. 오언이 존나 빨라요. 감사합니다. 아.